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진짜 대세 상승장이 시작됩니다. 미중 전쟁 이후 두산 다음 이 주식 큰 기회 옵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제 미국의 지방은행들이 부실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미국장이 하락을 했습니다. 지방은행의 부실이 대형은행으로까지 퍼지면서 과거 2008년도처럼 금융위기가 발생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불확실성들이 좀 많이 생겼는데, 제가 어제 2008년도와 지금의 흐름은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에서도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008년도와 지금의 흐름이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도는 금융위기 이후로 금융 규제가 굉장히 강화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 은행들이 부실하다고 해서 이게 대형은행에까지 문제가 퍼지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대형은행에서는 충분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신용평가사인 무디스도 이번 지방은행 부실 사태에 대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지방은행 부실 이슈는 해프닝으로 끝날 것 같고요. 그보다 조금 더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부분은 미국인들의 자동차 대출 연체가 작년보다 50%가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빚을 갚지 못하는 소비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의 경기 둔화가 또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연준은 더욱 빠르게 금리 인하를 진행할 것이고, 긴축 또한 빠르게 종료를 해야 될 만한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준의 스탠스가 바뀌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쉽게 빠지지 않을 것이고 꾸준한 상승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그런 상황이다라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을 상승시킬 만한 이슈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해 좀 유화적인 발언을 했는데, 일단 대중관세는 100% 이상 부과하기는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현재 시진핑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의 정면 대결은 좀 힘들다라는 해석들이 나오고 있고, 이번에 APEC 회담에서 트럼프와 시진핑은 협상 테이블에서 좋은 이야기들을 할 것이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대중관세 부분에 대해서 크게 완화를 시켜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전 세계 무역 공급망에 대한 불확실성은 완화가 되고, 그렇게 되면 현재 시장을 누르고 있던 외부 충격이 사라지는 것이고, 다시 한 번 더 증시는 빠르게 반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미중 패권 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죠. 댄 아이브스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미중 패권 전쟁이 기술 발전을 촉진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과거 냉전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미국과 소련이 우주 패권에 대해서 경쟁을 굉장히 크게 했었죠. 그러면서 우주 항공산업이 엄청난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은 AI 인프라를 중심으로 AI 쪽에 굉장히 큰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속에서 엄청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미중 패권 전쟁이 지속이 되면 될수록 기술 발전은 계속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AI도 엄청난 발전을 이루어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 간의 어느 정도 이해관계 때문에 이 패권 전쟁이 약간은 수그러드는 것 같지만 완벽하게 끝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그리고 미중 패권 전쟁이 지속이 되면 될수록 기술 발전은 빨라질 것이고 세계 경제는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전쟁 속에서 우리 한국의 역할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속에서 우리 한국은 호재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과거 영상에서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자, 지금 현재 중국이 미국의 희귀 광물 자원에 대한 통제 조치를 실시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첨단 산업에 대한 공급망이 완전히 멈춰버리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대체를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우리나라는 미국의 엄청난 파트너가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미중 갈등을 통해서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었던 중요 포인트는, 미국이 현재 가장 필요로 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은 희귀 핵심 광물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특히 이러한 상황에서 희토류를 정제를 하는 기술과 그다음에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개발하는 기술, 그리고 폐 배터리 속에서 희귀 광물들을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우리나라가 보유를 하고 있다면, 그러면 우리나라는 중국의 희귀광물 공급망을 대체할 그런 나라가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미중 패권 전쟁을 너무 큰 악재로 보지 않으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미국과 아르헨티나가 28조 원 규모 통화 스와프를 체결했다라는 뉴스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아르헨티나라는 나라는 이 희귀 광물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국가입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희귀 광물을 생산할 수 있는 국가예요. 이 아르헨티나의 대통령이 이 밀레이 대통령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트럼프의 완전 광팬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트럼프처럼 되고 싶다라고 항상 떠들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트럼프도 당연히 그런 밀레이 대통령을 좋아하겠죠. 근데 아르헨티나의 밀레이 대통령이 만약에 대통령에서 실각을 하게 되어서 중국과 친한 사람이 아르헨티나의 대통령이 되어버리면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손해란 말이죠. 희귀 광물에 대한 공급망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놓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밀레이 대통령을 지원하기 위한 그런 통화 스와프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큰 돈을 들여서라도 핵심 광물에 대한 공급망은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AI도 중요하고 전력도 중요하고 로봇도 중요하겠지만 결국 첨단 산업을 하기 위해서는 핵심 광물이 필수란 것이죠. 그 핵심 광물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첨단 산업의 발전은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첨단 산업을 할 수 있는 희귀 광물, 핵심 광물을 공급을 하는 나라가 앞으로 미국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의 핵심 공급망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찾으셔야 되는데 어떤 기업들을 그럼 찾으셔야 되느냐? 폐 배터리 속에 있는 희귀 광물을 채굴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 그 다음에 희토류 대체 소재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중국의 공급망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고려아연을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아연을 만들 때 아연의 부산물이 나와요. 그게 안티모니라는 광물인데 그게 원래는 흔한 광물이었는데 중국이 그걸 통제를 해버렸습니다. 통제를 하니까 그게 가격이 크게 급등을 했죠. 자, 그래가지고 고려아연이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안티모니 같은 경우에도 희귀 광물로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자, 중국이 공급망을 좌지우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고려아연이 안티모니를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의 공급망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오고 빠지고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하는 흐름이 나오면 다시금 반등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지금 핵심 광물입니다. 그 핵심 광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고려아연이 중국을 대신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리도 좋아요. 일봉 자리도 좋고 뭐 월봉, 주봉 전체적으로 다 흐름이 좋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폐배터리 속에 있는 핵심 광물을 채굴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현재 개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그런 이슈들 때문에 바닥을 한번 찍어주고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월봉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크게 하락을 하고 이제서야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일단 가격 부분으로 봤을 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가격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35만원 자리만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러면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 들고, 자, 추세가 완전히 전환이 되어서 정배열 구간으로 간다면 다시금 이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LG화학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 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수급 흐름을 보시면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이쪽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얘네들이 매수를 많이 한다는 것은 단기성 자금은 아니란 것이죠. 장기성 자금의 확률이 크기 때문에 아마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LG화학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대표적인 폐배터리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성일하이텍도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폐배터리 관련된 장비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1등 기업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폐배터리 쪽이 좀 지지부진하면서 한 3년 정도 계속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자, 앞으로 미국과 중국 간의 이런 패권 전쟁이라든지 중국의 희귀광물 통제에 따른 그런 부분들이 강화가 된다면 그러면 폐배터리 쪽도 크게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일 하이텍도 지금은 바닥권에 위치해 있지만 이제서야 이동평균선이 수렴을 하고 반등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성일 하이텍도 강한 흐름이 조만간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 흐름을 봤을 때 연기금이 좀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1조 이하의 종목입니다. 5천억짜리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의 연기금이 그리고 투신이 매수를 적극적으로 한다는 것은 뭔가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 외국인들도 좀 수급 맥점이 발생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일 하이텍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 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상장을 하지 않은 뭐 SK 에코플랜트라든지 또는 자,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폐배터리 쪽으로 해서 좀 기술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고려아연, 그 다음에 LG화학, 그 다음에 성일하이텍, 포스코홀딩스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자, 지금 현재 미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핵심 광물입니다. 그 핵심 광물에 대해서 중국을 대신할 수만 있다면, 그러면 미국은 엄청난 돈을 투자를 할 것이고 그 대신할 수 있는 국가와 기업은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폐배터리에서 희귀 광물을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들, 고려아연, LG화학, 포스코홀딩스, 성일하이텍 요 회사들을 여러분들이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이 약간의 투자 아이디어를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